안녕하세요. 저는 특가를 알려주는 더프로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갤럭시 탭 A7 사전예약 소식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갤럭시 탭 에이 세븐은 시월 팔일부터 사전예약을 시작하여 시월 구일인 내일 종료됩니다. 제품의 할인율은 십 퍼센트로 쿠팡 십일 번가, 지마켓, 위메프 전부 동일하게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됩니다. 쿠팡 같은 경우에는 케이비, 하나, 삼성, 현대카드가 십 퍼센트 할인 적용되네요. 제품의 색상은 다크 그레이와 실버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제품은 와이파이 모델입니다. 엘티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전예약 이전인 구월 말에서 시월 초에 에스케이 다이렉트샵에서 판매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때 일부 쿠폰을 적용하면 이십만 원 초중반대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으로 현재 중고나라로 엘티이 제품 검색하시면 이십만 원 후반대, 이십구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 정도에 아마 구매 가능할 겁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스펙은 전작인 갤럭시 탭 A7 이천십구 버전과 뭐 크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다만 태블릿에서 상당히 중요한 스피커가 돌비 애트모스가 탑재된 네 개의 쿼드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서 영화 감상이나 간단한 영상 시청에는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은품 혜택 할인이 있는데요. 북커버 같은 경우에는 사전 예약으로 구매를 하시면 이만 원에 구매 가능한 특가 혜택이 주어지고요. 기본적으로 왓챠 삼 개월과 유튜브 프리미엄 사 개월이 증정됩니다. 제품의 구체적인 스펙이나 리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유튜브에 조금 있을 거니 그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갤럭시 탭 A7 십 점 사 인치 이천이십 년 모델 특가 소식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하드한 작업이나 멀티태스킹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갤럭시 탭 에이 세븐보다는 에스 세븐 제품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한 영상 시청용이나 인강용 요런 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새로운 특가 정보, 아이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영상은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카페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